오른쪽 그림과 같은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한 변의 중점이 중점을 연결한 선분이 다른 한 변과 평행할 때 이때 이 점 D는 선분 에이디의 중점이다. 우리 이거 배웠죠? 그래서 얘도 중점이니까 이때 성립하는 식은 선분 디이의 길이가 선분 에이씨 길이의 절반이다 하는 거죠. 에이씨의 길이가 나와 있으니까 이렇게 계산해주면 오 센티미터가 됩니다. 선분 디이의 길이는 오 센티미터. 정답 사 번입니다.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선분 에이비의 중점 N에서 선분을 긋는데 다른 한 변인 비씨에 평행하게 이렇게 그으면 이 선분이 나머지 한 변과 만나는 이 점 N도 선분 에이씨의 중점이다. 그렇죠? 자, 그러니까 이제 선분 엠엔의 길이는 선분 비씨의 길이의 절반이다. 즉 선분 비씨 길이는 선분 엠엔 길이의 두 배이다. 이게 성립하죠. 자, 그러면 십이 센티미터니까 x의 값이 십이인 걸 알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선분 에이씨에서 N이 선분 에이씨의 중점이죠. 그래서 선분 에이엔의 길이와 선분 엔씨의 길이는 선분 에이씨의 길이의 절반이라서 오 센티미터 이렇게 될 거예요. 따라서 y 값은 오가 되겠죠? x 플러스 y는 십이 더하기 오, 십칠이 됩니다. 정답 십칠입니다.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두 변의 길이가 같다고 했어요. 그러면 이게 무슨 뜻이에요? 그렇죠. 점 D가 선분 에이비의 중점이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리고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선분 비씨와 선분 디이가 서로 평행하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 삼각형의 한 변의 중점에서 다른 한 변에 평행한 선을 이렇게 그으면 이때 마지막 변과 만나는 이 점도 이 변의 중점이다. 여러분 알고 있죠? 그래서 이 변과 이 변의 길이가 같아지게 됩니다. 자, 그럼 점 E는 다시 선분 에이씨의 중점이죠. 그러면 이제 삼각형 씨에이디에서 살펴보면 여기에서 다시 선분 에이비에 평행한 선을 이렇게 그어볼게요. 자, 여기에서도 뭐라 그랬어요? 그렇죠. 두 변이 평행하다고 했잖아요. 평행한 선을 그어서 그때 생기는 교점 F도 뭐겠어요? 그렇죠. 선분 비씨의 중점이 되겠죠. 그래서 선분 비에프의 길이와 선분 에프씨의 길이가 같아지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아까 전에 한번 생각해봐요. 얘랑 얘랑 평행하고 얘랑 얘랑 그러면 중점이죠. 그럼 선분 디이의 길이는 선분 비씨의 길이의 절반이에요. 자, 이건 반대로 말하면 선분 비씨의 길이는 선분 디이의 길이의 두 배란 얘기죠. 그래서 계산하면 십사 센티미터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십사 센티미터예요. 그런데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것은 선분 에프씨의 길이잖아요. 근데 점 F가 선분 비씨의 중점이니까 에프씨의 길이는 선분 비씨 길이의 절반인 걸 알 수 있어요. 자, 우리 이거 구했죠? 십사 센티미터. 그래서 이렇게 약분해주면 칠 센티미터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정답 칠 센티미터입니다.